30미 갑오징어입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갑오징어고요. 지금은 갑오징어를 저장하는 시기입니다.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면 갑오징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오징어 저장하는 시기고요. 그리고 참조기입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죠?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안강망배 목포 참조기 바라조기입니다. 바라조기는요, 이 선도 때문에 먹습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목포 참조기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중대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중대 먹갈치고요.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3.5지 전후로 들어가고 있는 중대 먹갈치, 목포 먹갈치 안강망배에서 조업했고요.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마리갈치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오미특대 먹갈치는 마리당 700에서 800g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미특대 먹갈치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싱싱하고 맛이 좋은 오미특대 먹갈치고요. 정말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두띠 먹갈치입니다. 두띠 먹갈치는 인기가 정말 좋은 목포 먹갈치 중에 하나입니다. 드시기 좋은 가정용 목포 먹갈치다 보니까 딱 좋습니다. 한 상자에 50마리씩 들어가는 두띠 먹갈치. 두띠 먹갈치 드셨던 분들은 두띠 먹갈치만 드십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큰 30미 병어입니다. 병어가요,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병어. 선도가 굉장히 좋고요. 횟감용입니다. 정말 고소하고 맛있는 30미 병어의 모습이고요. 저희는 풀치로 경매 받습니다. 이것보다 더 작은 실치도 있습니다. 저희 실치 경매 안 받고요. 풀치 그 중에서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받아보신 분 아실 거예요. 굉장히 싱싱하고 좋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은 풀치의 모습입니다.